안녕하세요. 네, 오늘 눈썹 예약하고 오신 분 맞으시죠? 우선 그러면 눈썹 어떻게 디자인 들어가게 될지 그거 먼저 우선 상담을 좀 하도록 할게요. 아, 앞머리가 지금 있으신데 잠깐만 제가 살짝 걷어도 될까요? 네. 눈썹이 뭐 보기 싫은 눈썹은 아니세요, 지금? 눈썹 자체가 숱도 많으시고 예쁘게 나신 편이시긴 한데 오늘 뭐 눈썹 모양을 바꾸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뭐 마음에 안 드시는 점이 있으신가요? 네. 아, 눈썹 모양 일자로 바꾸고 싶으시군요. 근데 지금 눈썹도 뭐 그렇게 막 눈썹 산이 도드라진다거나 너무 싸납다는 느낌이 있는 그런 눈썹은 아니시긴 한데 약간 산이 눈썹이 있긴 있으시긴 하세요. 그게 마음에 안 드시는 거죠. 네, 그러면 원하시는 대로 그럼 일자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저희는 뭐 눈썹 문신이나 그런 걸 하는 곳은 아니니까 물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 기간이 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되세요. 그렇게 긴 건 아니죠. 유지되는 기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라서 한 2, 3개월에 한 번씩은 이렇게 샵에 나오셔서 눈썹 관리를 받으셔야지 되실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우선 눈썹을 산을 완전히 깎길 원하시니까 원하시니까 네? 아, 눈썹이 살짝 비대칭이시구나. 음, 아, 보기에 그렇게 심하게 비대칭이 티가 많이 나거나 하지는 않으세요. 근데 그게 워낙 뭐 컴플렉스라고 하시면 저희가 눈썹을 최대한 맞춰드려요. 짝짝이가 안 나오도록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긴 하는데, 아, 이게 100%뭐 컴퓨터적으로 100%가 대칭이 맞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마. 최대한 맞춰드리긴 하는데 100%는 아니니까 그 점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아, 그러면 우선 앞머리 좀 걷어드려야겠다. 되셨고요. 아, 시술 시간은 그렇게 길게 걸리지 않으시고요. 금방 마칠 거니까. 음, 우선 제가 좀 구도를 잡도록 할게요. 이게 대칭을 맞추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지금 보니까 왼쪽 눈썹이 오른쪽 눈썹에 비해서 조금 올라갔어요. 살짝 얼굴 자체가 왼쪽 얼굴이 조금 더 올라가 있는 살짝 비대칭이시긴 한데, 이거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비대칭이거든요. 세상에 얼굴 대칭이 완벽하게 맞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누구나 다 비대칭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심각한 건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게 얼굴 자체가 왼쪽이 살짝 위로 올라가신 그런 상태인데 이걸 너무 억지로 눈썹을 대칭을 맞추다 보면 얼굴이 좀 이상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자연스럽게 맞추는 게 관건이에요. 아, 그렇죠? 지금부터 시술을 하긴 할 건데 너무 대칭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 가끔 대칭에 너무너무 신경을 쓰시다가 얼굴이 조금 되게 우스꽝스럽게 막 살짝 이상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눈썹을 너무 그려놓은 듯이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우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럽게 눈썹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럼 일단 이쪽으로 조금만 네, 오셨어요. 되셨고, 그러면 지금부터 오른쪽 눈썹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털으면서 할게요. 네. 좀만 더. 잠시만요.
우선 제가 구도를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괜찮으실지 한번 좀 거울 보여드릴게요. 거울을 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 괜찮으실지 아니면 좀 더 수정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는지. 네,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고 음. 아, 다 보셨어요? 네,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이 상태로 그냥 계속 다듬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냥 이 상태로 마무리해서 다듬고 눈썹 그려드릴게요.
거의 다 됐어요. 따갑진 않으시죠? 응. 네, 다 된 것 같으니까 좀 덜을게요. 다 됐네요. 눈썹 다 밀었거든요. 일자로 맞췄어요. 원하시는 대로. 눈썹 산 하나도 없이 다 일자로 만들었고요. 대칭 잘 맞춰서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할게요. 네, 됐어요. 네, 잘 됐고요. 그러면 눈썹을 지금 밖에 천둥이 많이 치네요. 오늘부터 장마라더니 비가 정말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눈썹 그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그리는 거 보시고, 잘 기억하셨다가 이대로 그리시면 되거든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대칭 잘 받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눈썹 양쪽 대칭에 되게 신경 많이 쓰시는구나. <laughs> 네, 은근 그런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삐뚤어지는 거 너무너무 싫어하시고 그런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제가 특별히 신경 많이 써서 해드렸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그려놓은 대로만 집에서 메이크업 하실 때 그리시면 됩니다. 음, 잠깐만요. 음, 네. 아, 지금 눈썹 일자로 다 맞춰놨고요. 아, 그리고 메이크업도 잘 됐어요. 지금 구도도 딱 맞으셔. 구도도 딱 괜찮게 다 되셨고, 대칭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으세요. 지금 이대로 괜찮아요. 잠시만 이쪽 조금 더 보완할게요.
네, 오늘 눈썹 관리 다 됐고요. 이 정도면 음, 여기서 뭐 더 일자로 할 수는 없고 이 정도면 딱 되셨거든요. 네, 그러면 다음에 한 3개월 뒤에 또 예약하고 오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다음에 3개월 <laughs> 뒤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